2024년 4월 18일 시편 51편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. 하나님이여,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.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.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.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. 다윗이 밧세바와 우리아에게 행한 일은 그들에게 피해를 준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. 그들의 행위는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것입니다. 다윗의 범죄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입니다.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며 그와 함께 하나님께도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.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돌아봅니다. 내 기준과 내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이자의 모습을 비추어 봅니다. 사람 앞에서 가릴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는 가릴 수 없습니다. 사람의 비난을 피하고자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는 못합니다. 그렇다면 심판받는 것에 어떻게 핑계를 댈 수 있겠습니까? 죄를 범함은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함께하는 이들에게, 공동체에게, 사랑하는 이들에게 행한 것임을 알게 하소서. 죄를 인정하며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. 정결케 하시는 은혜를 갈구합니다. 주여, 용서하옵소서.